라고 하는 게, 어, 어, 피해, 피해, 피해. 자, 피해, 자, 피해. 너! 지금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이 게임, 최근 발디 게이머들 사이에서 엄청난 극찬이 이어지고 있는 초고quality 발디 수학교실 언더테일 버전입니다. 이 게임이 왜 칭찬을 받고 있는지는 바로 한 일 분 뒤쯤이면 바로 아시게 될 거예요. 일단 요 학교를 조금 돌아다니면서 주변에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 확인한 뒤 발디 선생님과의 배틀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책이 한 권 떨어져 있네? 어, 누군가의 노트북이다. 맥스의 다이어리라고 적혀있다. 어, 뭐 굳이 읽을 필요는 없는데 뭐 남의 일기 관심 없어요. 영어 몰라요. 빨리 넘어갑시다. 저 옆으로 쭉 가면 어, 저기 지금 줄빌이 있죠. 여기 교장 선생님도 있고. 교장쌤! 왜 발디는 그의 학교라고 생각하는 거지? 이건 나의 학교야! 뭐 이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어, 복도에서 친구들과 떠들지 마라. 역시 교장쌤답구만. 자, 여기 들어가면 교장실인 것 같죠? 보시면 인물들의 초상화가 있고 설명들이 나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발디쌤, 발디 유명한 teacher다. 어, 관심 없어. 너 유명한 teacher 아니야. 그리고 줄빌, 어, 어떤 소녀인데 점프를 뛰는 소녀다. 음, 놀고 싶어 한다. 교장쌤도 있고 No running in the halls, No drinking in the halls. 어, 알았또. 자, 그리고 여기 이 친구는 양말 빌런 관심 없고 청소쟁이, 요 sweep 선생님, sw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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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 친구죠. 그리고 여기 뭐 뭐야? 근데 방금 잘못 봤나? 어? 방금 뭔가 방, 방, 방금 나만 본 거야? 오, 어, 무서워. 여기 무서우니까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기 밑에 줄빌 있었잖아요. 줄빌한테 말을 조금 걸어볼게요. 줄빌이랑 뭔가 티셔츠 같은 게 있고 구멍이 있네. 나 맹세할게. 난 아무것도 보지 못했어. 렛츠 플레이 라고 하고 있네요. 오, 빨간 티셔츠가 있고 구멍이 있네? 빠지는 거 아니지? 어, 놀래라. 바닥에 누가 까만색으로 칠해놓고 약간 속일라고, 나 속일라고 저렇게 해놨구만. 그럼 일단 대충 어느 정도 학교 탐방은 끝낸 것 같고, 이제 발디 선생님을 한번 영접하러 가볼까요? 발디 선생님 만나러 가겠습니다. 일단 교실로 들어가면 끝에 책이 있거든요. 이 책을 만지는 순간 바로 발디쌤과 say hello 한다는 거지. 오! 헉! 발디가 너의 눈앞에 나타났다. 발디! 발디쌤 한 대 맞아라 이 자식아. 약간 화났죠? 와, 너 정말 나 공격한 거야? 어, 어 뭐야? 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응? 아니 모르겠는데 이거? 재도전 가자. 아, 발디 자식이 굉장히 날래가지고 죽이기 쉽지가 않아서. 오케이, 시작부터 이십일 데미지 좋아요 지금. 자, 무슨 게임이야 이거? 어, 보니까 파란색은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것 같고 갈색은 움직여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룰 이해했어. 아주 좋다. 오, 아주 좋아요. 파란색? 가만히 있어주면 편안하게 피해주고 발디쌤 또 뚝 해버리기. 십이 댐. 어, 선생님을 때리는 건 교칙에 위반되는 일이야. 사실 맞아요. 하, 선생님 때리면 안 됩니다. 맞는 말 하셨어. 하지만 발디쌤은 제가 알기로 교사 자격증이 없어요. 어? 불법으로 취업했단 말이야. 교장쌤한테 뇌물 주고. 그렇기 때문에 바로 그냥 어, 정의구현 응징해야 됩니다. 저 보세요. 껌 씹는 포즈 보세요. 저 친구 껌 좀 씹었다니까. 호이자. 오케이, 이십일 댐 또 주고. 자, 이번엔 무슨 게임이니? 자가 떨어지는 게임 자신 있는데. 아, 또 요거야? 빗자루? 좋았어. 지금 체력 단 일도 닳지 않았어요. 발디쌤을 뚝 했는데 체력 이 정도만 있으면 충분하다라는 걸 지금 여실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때리고. 좋았어. 어, 너 나를 죽이고 싶지 않니? 라고 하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팔백팔은 영. 바로 정답 가자. Let's see. 그게 맞아서 판타스틱 하고 있죠. 자, 또 때리기. 이십 댐 좋아요. 지금 체력 약 육십 퍼센트 좀 깎았습니다. 그래 갑자기 선글라스 끼면서 우리 한번 제대로 싸워보자 라고 하는데 좋았어. 네가 선글라스 껴봤자 어, 멋이 안 나잖아. 적어도 요 정도는 돼줘야 어? 진정한 선글라스의 멋 아니겠니? 자, 오! 발디 친구들 왔죠? 발디의 친구들! 줄빌이랑 지금 교장쌤이랑 다 왔는데 덤벼 덤벼 덤벼. You know? 이상한 일들이 학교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 오! 라고 하는데 어, 어 피해 피해 피해. 자 피해 자 피해. 너! 오! 왜 이렇게 빨라? 오케이. 피해주고 또 자몽이 공격 갑니다. 뭔가 지금 교장쌤이랑 줄빌과 교감 시도했지만 실패. 짜식아! 십사 댐. 오십 퍼센트 이상의 체력을 드디어 깎았어요. 쟤 무슨 게임이야? 어, 빗자루 게임? 빗자루 게임 넘나 쉬운 것. 가만히 있으면 되고, 가만히 있으면 되고, 가만히 있어도 되고. 오케이. 짜식아! 이십 댐. 이번엔 또 무슨 게임이니? 뭐야? 어떤 사람, 빨간색 티셔츠를 입은 어떤 사람이 나타났다. <gasps> 그 숨겨진 엔딩에 나오는 그 사람 얘기하는 건가? 오.
가만히 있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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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때리러 갑니다. 또 때리러 간다. 때리는데 또 때리고 또 때리고 또 때리고 전략으로. 어, 이번엔 뭐야? 교장쌤이 지금 쫓아오고 있죠? 오, 어, 뭐야? 육 곱하기 사 이십사죠? 숫자 이. 그리고 사를 누르려면 저 교장쌤을 지나서 오케이. 사 엔터 엔터다 이 자식아. 어, 끝까지 피해야 되나? 자, 교장쌤 하트를 쫓아오는 사랑꾼 교장쌤 피해주고. 야, 빨리 끝나. 오케이. 판타스틱 하고 있죠. 어. 자, 발디 또 공격 간다. 십구 댐. 이제 한 네 대 정도만 더 때리면 될 것 같거든요. 어, 팔 곱하기 영은 영이죠? 모든 숫자에 영을 곱하면 영이 됩니다. 기본 상식. 자, 영 하고 따 엔터 엔터 엔터. 절반 위로 올라가면 안 되는 건가? 뭐 일단 가만히 있어 볼게요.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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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떻게 이거? 오? 아, 줄넘기 뛸 때 가만히 있어야 돼. 줄넘기 뛸 때 가만히 있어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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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어, 위험해. 와, 아이템 하나 먹어야겠다. 아, 안 되겠어요 지금. 보니까 아이템 많이 뺏겨가지고 여기 파이 있거든요. 파이 하나 맛있게 냠냠 짭짭 해주면서 체력 꽉 채워주고 삼 곱하기 영은요. 어, 쉬운 거 나왔다. 다행이다. 와, 아까 그게 굉장히 어렵네요. 줄넘기 하면서 그거 체크 먹는 그 게임이 가장 어려운 것 같고, 요 게임 뭐 꿀이지 뭐. 오케이. 발디 체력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십구 대 오! 뭐야? 어어. 오케이. 이건 정말 예상하지 못했다. 내 생각엔 이게 끝인 것 같다. 하지만 학생아, 어, 제발 날 놓아줘. 난 알고 있어. 나는 나빴다는 걸. 하지만 네가 나쁘지 않다는 것도 알고 있어. 그리고 그리고 나 너에게 줄게. 뭘? 어, 샤이니 쿼터 통전을 줄게. 그래, 살려주자. 좀 불쌍한데 스페어가 약간 놓아주다 이런 뜻이거든요. 살려줍시다. 어? 다시 학교로 돌아왔죠? 바로 한쪽 발로만 걸어버리기, 한쪽 발로만 걸어버리기 해가지고 앞으로 쭉 나아갑니다. 뭔가 바뀐 게 있으려나? 아까 저기 노트는 그대로고 여기 현관문 쪽으로 가볼게요. 여기 발디쌤이 지금 웃고 있죠? 그리고 어, 샤이니 쿼터와 같이 있네요. 날 놓아줘서 고마워. 너 알지? 넌 정말 착한 아이야. 이거 굉장히 나한테 중요해. 그래서 빨간색 셔츠를 입은 사람이 넌 누군지 모르지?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물어본 거야. 어쨌든 모든 사람은 좋다는 거야. 그렇지 않니? 한 번 더 말할게. 살려줘서 고마워. 안녕. 자, 동전 획득해 줍니다. 오케이. 샤이니 쿼터 얻었습니다. 이게 끝인가? 어, 뭐야? 여기 구석으로 가니까 지금 요 친구 샌즈가 있네? 오! 헤이야. 난 샌즈야. 해골 샌즈지. 어? 나 여기서 뭐하냐고? 윙크하면서 난 지름길을 사용했어. 라고 하는데 이게 지름길인가? 뭐 아닌 것 같고, 뭐 여기 샌즈가 있네요. 뭐 아무튼 저 친구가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 친구가 그 언더테일의 끝판왕이었나? 아무튼 굉장히 위엄 있고 멋진 친구인데 여기서는 그냥 뭐 까메오 정도? 우정 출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학교에 지금 정의 구현 실시했기 때문에 자, 이 노란색 문을 통해서 밖으로 나갈 수 있거든요. 여기 있죠, 문? 밖으로 나가버리기! 오케이. 이렇게 나가면 게임이 끝나는 것 같습니다. 발디테일. 어? 기다려! 허, 로고가 잘못됐잖아. 허, 허 하면서 발디 배틀 인 언더테일이라는 게임이네요. 발디테일이 아니에요. 요렇게 깔끔한 엔딩으로다가 마무리됩니다. 어, 뭐야? 끝난 게 아니네? 잠을 자고 있다가 저기 지금 발디쌤이랑 찍은 사진 있죠? 헉! 누군가가, 오! 이거 빨간색 티셔츠잖아! 헉, 뭐야 이거? 얼굴 없는 빨간색 티셔츠 나타났어요. 어! 어! 어, 무슨 일이야? 소름.